찐도배 전문가 우리 팀, 벽지 하나로 멋진 집, 빠르고 완벽한 작업, 믿을 수 있는 도배업. 손길 따라 집 변신, 새로운 느낌 내 집안, 깔끔한 마무리 비결, 찐도배가 만들어놔. 나 찐도배 찐도배 집을 화려하게, 찐도배 찐도배 꿈 같은 세상 만들어. 찐도배 찐도배 언제나 신뢰하라 우리 찐도배.
네, 여기 지금 오전 작업하고요. 여기 철거하고 부분적으로 텍스 치고 작업해놨습니다. 네, 철거하고 텍스 치고 우물만 발라놨고 천정은 이제 밀착이기 때문에 거치 제거, 나머지도 철거한 후에 텍스 쳐놨습니다. 거실 부분. 그리고 이제 큰 방 같은 경우는 먼저 곰팡이가 이쪽도 철거를 하면서 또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락스 칠하고 본드 이제 코팅까지 했는데, 본드 코팅은 진짜 간이 작업입니다. 제대로 작업하려면 곰팡이 부분 절개 일 대일로 해서 철거하고 교체가 네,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에어컨 자리도 마찬가지로 락스로 닦아서 지금 본드로 한 번 더 발라놨는데, 그냥 본드, 일반 본드는 아니고 이제 바인더라고 해서 코팅을 시킬 수 있는 건데, 우선 마찬가지로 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석고 안쪽으로 곰팡이 보이는 거 이제 보이시죠? 시커멓게. 이 안쪽에도 곰팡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철거 후 교체가 맞고, 이쪽에 철거하고 텍스 치고 나머지 이제 거치 뜯고, 현재 창문 쪽에는 다 밀착 석고이기 때문에 작업은 이어서 할 거고, 이제 큰 방은 천장까지 작업이 된 상태입니다. 네, 고객님, 어, 작업 다 완료하였습니다. 네. 오전에 천정은 큰 방 다 했었고, 이제 오후 시간, 네, 방금 전에 마감까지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어, 벽지는 와서 현장 보시면은, 네, 선택 잘 하신 것 같아요. 좀, 어, 고급스러움이 보여지는 이제 마감이 나왔고요. 큰 방 거실, 거실도 전체적으로, 어, 점심시간 이후 영상 보시면, 네, 이제 차이가 있고, 요렇게 영상으로 보시면 이제 주름진 부분은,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하루 정도 지나면, 어, 수분 건조되면서 좀 펴지는 부분이 있고요. 어, 풀까지 건조가 되는 시기가 약 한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요 정도 온도로 유지를 하시면, 네, 전체적으로 펴진다고 보시면 되고, 천장도 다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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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까지.
이쪽은 누수가 있었던 부분이고 석고가 거의, 어, 삭았다고 하죠. 네, 그런 상태라서, 어, 부식이 계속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거주하는 동안, 어, 유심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감 완료하였습니다.